Best game to play to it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마약 덩어리 카이바군입니다. 네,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게임 바로 제가 예전에 했었던 트롤페이스 퀘스트라고 아십니까? 그거 이제 새로운 거 나왔는데 이게 한국어가 나왔습니다. 존나 멋져! 그래요. 이제 한국어 이제 많이 나오잖아. 그래서 오늘 트롤페이스 13인데 왜 13인지 모르겠지만 뭐 13개 레벨이 있겠죠. 자, 맞죠? <laughs> 아, 너무 간단한데? <laughs> 너무 이유가 간단한데? 자, 사람이 신문을 보다가 갑자기 풀숲에서 거대한 사람이 나타났어요. 쭈잉쭈잉! 그랬더니 이 사람이 사인펜을 들고 13을 적었어요. 어? 어쩌라고. <laughs> 13을 적었어요. 아니, 내가 이 게임을 정말 사랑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 몰라. 나 그냥 너무 어이가 없어서 난 이 게임을 좋아합니다. <laughs> 네, 좀 이상한 타조가 보이죠? 타조죠? 저 타조가 이렇게 당근같이 생겨가지고. 뭐야? 아니, 하면은 뭐야? 기절을 해. 그럼 뭐 해야 돼? 울어야 돼? 몇 번 죽여야 돼 이거? 일단 이거는 정상인의 생각을 하면 안 되고요. 일단 미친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여보, 예를 들면은 이 녀석의 어? 뭐야? 씨. 뭔지 알아야 되는데. 아, 일단 이 녀석은 선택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. 아니, 뭘 클릭해야 돼? 어머! 끝? 뭐야, 깬 거야 이게? 겉봐, 이게. <laughs> 겉봐, 이게 정상인은 절대 할 수 없는 게임입니다 이게. 뭐지? 아, 나 이거 <laughs> 너무, 너무 이상해 이게. 나 이해할 수 없어 이 게임 진짜. 문을 열었어. 에이, 못 깨지 이거 당연히. 잠깐만. 아니 금고 안에 이게 돈들이 있는 거잖아. 문을 열었으니까 깬 거지 뭘. 이거 게임 존나 이상한데요 이거? 뭐지? 그러면 문을 열지 말아야 돼? 아, 안에 없어야 되는구나. 아. 완전 불행한 게임이네 이거. 완전 주인공 완전 불쌍하네 이거. 그럼 이거는 또 뭐야? 기타를 부셔야 돼 이거는?
알면 노래를 못 불러야 되거나. 뭐 욕먹었어. <laughs> 아니, 아, 알겠다, 알겠다. 그러니까 할머니가 여기를 지나가려고 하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기타를 치고 있는 거야. 돈 내놓으라고. 이게 뭔지, 이게 왠지 이게 떨어져서 이 녀석 맞춰야 될 것 같아. 그렇지. 그렇지! 공략 안 받습니다. 댓글로 뭐라고 할까봐 미리 말해두는 거예요. 처음입니다. 유후! 뭐지? 이거 터트리면 울 것 같진 않네요. 하긴 다 큰 어른이 풍선 터졌다고 하지마, 내 풍선을 칠 거야 하면서 이렇게 그렇진 않죠? 저처럼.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알겠다. 풍선 하나만 남겨두고 그 다음에 뭐가 뭔지 모르겠어. 오! 아니! 어쩌라고! 아, 내 거 터뜨리면 안 돼? <laughs> 아, 저기 안에 풍선 있구나. 그러니까 이놈을 터뜨리면 되는 거야. 그럼 죽네요. 깼네. 이거 완전 불행한 게임이야, 이거 완전. 아니, 해피엔딩은 개뿔씨 완전 배드 엔딩만 나와. 일단 이 사람은 지금 원자 폭탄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런데 이걸 어디다가 놓을까요? 1번 깡통류, 2번 병류, 세 번째 책류. 책류요? 에? 아마 이거는 넣을 땐 없고 그냥 주인공이 죽어야 될 것 같아요, 이거. 어머. 응? 아니, 이거 어딜 누르든 간에 저놈이 나오잖아. 저거 계속 눌러야 될 것 같아. 아닌가? 클릭할 때는 정말 많아요, 솔직히 말하면은. 그래, 그냥 가면 돼. 그래, 여기다가 놓자. 깼네. 정말 간단하네요. 이번엔 개구리야? <laughs> 귀여워. 아, 귀여워. 그래서 용건이 뭐야? 개구리가 있잖아요. 나도 개구리야. 그럼 뭐 어떡하라고? 아까, 그래. 이때! 야, 그렇지! 뛰어넘으면 끝이네요. 일단 주인공이 코인 같은 걸 들고 있고, 상대는 이쁜 얼굴에 무슨 역할이야 이 새끼. 장난감집인가? 아니 뭐 하는 건데? 아니 뭔데 갑자기 뭘 그러고 있어? 그래, 이거를 넣고 휘리릭 뽕.
여러분 이해하십니까? 아니 이게 무슨, 나 진짜 이 게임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나만 그래요? 자, 이번엔 낚시입니다. 일단 낚시를 통해서 지렁이를 넣고 기다리다가 고기한테 물리고 그냥 가네요. 아니 이거는 원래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그냥 클리어 아니야? 그냥? 왜 주인공 불행해졌잖아. 이거 카톡이 오네요. 미안합니다. 자, 여기서 꽃게를 클릭하면 별거 아니네요. 지렁이 클릭하면 죽어가 같고, 그래, 저거야. 아, 들 수가 있구나.
얍, 아니, 이거를 여기다 두면은, 그렇지.
야, 이건 진짜 너무하다. 야, 진짜. 야, 게임이 진짜 내 요새 하는 게임들 다 주인공 불쌍한 것 같습니다. 주인공이 악마거나. <laughs> 뭐지? 일단 먹이를 주고, 한 번 더 먹이를 주고. 아, 그래, 얘네를 많이 키워놓고서 저 거대한 심해어를 키우는 거야. 냠냠냠냠냠냠냠냠냠.
나.
아, 이걸 주든 얘네들은 안 크는 것 같아요. 변함이 없는 것 같아. 먹이를 줘도. 안 그래?
아, 나도 잘 모르겠네.
힘을 내요 슈퍼파워. 헐, 이건 뭔 상또라이 같은 전개야 이거는 또. 얼굴 봐, 너무, 너무 불쌍해. 아유, 울지마 울지마. 아유, 아유, 울었어. 아, 내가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정상인의 눈빛으로 보지 말랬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놈은 절대 울으면 안 돼. 웃으면 되는 거야. 뭐지? 아, 뭐래도 울잖아. <laughs> 아니, 뭐래도 울잖아요.
아, 소리가 좀 이상한 듯?
탁탁탁탁. 죄송합니다. 아, 얘 울잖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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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아니, 이거 뭔데? 아니, 잠깐만요. 아, 나 이 게임 진짜, 여러분, 저는 진짜 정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, 아, 이거 좀 미친 것 같아. <laughs> 어? 뭐가? 아니.
아, 13층. 응? 잠깐만, 13층이 없어. 어? 나니? 나니? 에? 아니, 13층이 없잖아. 아니, 13층을 가야 되는데 13층이 없어. 그럼 어떻게 되나요? 몰라, 나도. 어떻게 알아. 유후! 하, 13층 가는 거 존나 어렵네. <laughs> 네, 여러분, 이런 미친 게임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지금 춘천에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여러분도 <laughs> 우산 챙기고 돌아다니세요.